자, 안녕하세요. 빛나는하루입니다. 이제 이천십팔 년이 네, 다가왔습니다. 지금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아마 어, 이천십팔 년도가 이미 되었을 것 같은데요. 어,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, 어, 이천십팔 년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모든 일이 잘 되시기를 네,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스티커 제거를 한번 해볼 겁니다. 이제 뭐 일반 그 불법 주차하는 했을 때 붙이는 그 스티커가 아니라 어, 데칼 스티커 있죠? 데칼 스티커를 한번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는 칼 있죠? 칼이랑 어, 스티커 제거제랑 타르 제거제 있죠? 그걸 이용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뭐 물, 그리고 그 닦을 만한 것, 네, 닦을 만한 막걸레 뭐 그런 거 준비해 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어, 오늘 이 칼을 사용할 건데, 이 칼 말고 더 좋은 거는 그 도르코 중에, 도르코 그 면도날 중에 단면도라고 있어요. 단면도. 그게 훨씬 더 그 파지하기도 편하고, 어, 더 잘 떼져요. 근데 만약 그게 없으면은 저처럼 그냥 칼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 볼게요. 자, 일단 먼저 칼을 사용하니까, 어, 장갑을 껴주시는 게 좋은데, 제가 지금 장갑이 없어가지고 그냥 니트릴 장갑을 그냥 끼도록 하겠습니다. 손 조심하세요. 칼을 쓰니까. 자, 이렇게 장갑을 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칼을 이대로 쓰는 게 아니라요, 이대로는 제거를 할 수가 없어요. 칼을 분리해서 이 칼날만 쓸 겁니다. 자, 이 칼날만 쓸 거예요. 자, 방법은, 자, 그냥 이 상태에서, 이 유리 이 상태에서 그냥 문대버리면은 유리에 기스가 날 확률이 커요. 솔직히 이 칼 댄다는 것 자체가 기스가 좀 날 수는 있어요. 기스가 날 수는 있습니다. 근데 그거를 좀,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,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을 살짝 뿌려줍니다. 물을 살짝 뿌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물을 뿌리고요. 그 다음에 칼로 이렇게 있죠. 자, 이렇게 그냥 벗겨냅니다. 자, 아래에서 위로 하듯이, 하시든지 옆으로 하시든지, 그 다음에 뭐 그냥 본인 마음대로, 본인 마음대로 이 칼로 이렇게 쓱 벗겨내면 됩니다. 근데 이 유리가 기스가 안 날 것 같지만 여기도 기스가 좀 나거든요. 그래서 기스가 안 나게, 어, 조심해 주시는 게 좋아요. 힘을 너무 많이 주다가는 기스가 좀 나니까 항상 조심하세요. 자, 이렇게 쉽죠? 별거 아닙니다. 이렇게 칼로 살살살 떼주시면 돼요. 그리고 간단하죠? 간단합니다. 어렵지 않아요. 이렇게 이렇게 큰 거는 좀 여러 번 나눠서 이렇게. 자, 이런 거 조금 남은 거 있죠? 이런 것도 살짝만 이렇게 하면은 다 떨어집니다. 그리고 요 자국 있죠? 이 자국은 그냥 남겨주세요. 이 자국은 칼로 제거가 어렵습니다. 그 스티커 제거제나 타르 제거제 그걸 이용해서 그 닦아내 주셔야 되거든요. 일단 저거는 그냥 무시하시고, 어, 하던 작업 쭉 하시면 됩니다. 자, 한번 계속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제거가 완료됐습니다. 근데 여기 보면요, 조금 조금씩 이렇게 스티커 자국이 접착제가 이렇게 남아있어요. 접착제가. 이런 거는 그 타르 제거제나 뭐 스티커 제거제를 이렇게 살짝 묻힌 다음에 이렇게 닦아내면 됩니다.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닦아내기만 하면은 다 지워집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다 제거가 됩니다. 자, 어떤가요? 쉽죠? 어렵지 않아요. 이 스티커 제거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, 어, 이 데칼 스티커를 한번 제거를 해봤는데요. 보시면 알겠지만은 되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칼을 이용하기 때문에 손을 항상 조심해 주시고요. 보시면은 지금 기스도 안 났어요. 지금 이제 기스도 전혀 하나도 나지 않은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. 힘 주지 말고 살살살 하면은 누구나 쉽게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!